저는 설탕을 좀 덜 넣는 대신에 배즙을 넣어요.
아, 아, 그럼 고기도 더 부드러워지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네, 부드러워서. 네, 그리고 이제 자연의 좀 단맛이 좀 나니까.
어, 음, 네네.
네.
안녕하세요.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 아, 오늘 한국의 조리계 명장, 아, 이종임 선생님 오늘 한번 모셨습니다.
아, 예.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참 굉장한 분을 모셔가지고 긴장이 되네요, 제가.
네. 아니에요, 그러지 마세요. <laughs> 네.
<laughs> 제가 하나 부탁을 해가지고요. 또 맛있는 요리 해주신다 그랬는데.
네. 네.
네.
아니, 그래도 또 이렇게 저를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옥사부티비에 이렇게 함께 또 여경옥 기능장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laughs>
오늘 그냥 한국 음식 다들 아시는 거겠지만 이종임 스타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오늘 맛있는 불고기라고 하셨는데.
네. 그러니까 불고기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이잖아요. 못 하시는 분도 없고 그러는데 오늘 이제 이종임 스타일로 하는 거는 마늘이 좀 듬뿍 들어가고요.
그쵸, 그쵸. 아,
다른 뭐 버섯 이런 거 안 들어가고 파를 듬뿍 넣어서 파불고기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음, 어, 네. 제가 마늘과 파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네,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재료는 지금 오늘 이거 한우로 준비했어요.
아, 아유, 어, 완전 기분 좋습니다.
네, 맛있게 담그시라고. 네, 불고기하고 그다음에 요 파채는 써시기 어려우시지만 요거 다 이렇게 파 썰어서 팔잖아요.
아, 네네네.
깨끗하게 한번 세척해서 쓰시면 되니까 여기 파채하고 그 양파 당근 다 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이제 양념만 있으면 되는데 저는 여기에 파 맛으로 이제 맛있게 드시고 쌈도 같이 곁들여서 네, 이렇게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네네. 음, 어, 쌈도. <laughs> 네네.
재료는 간단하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아, 간단하네요, 진짜.
만들어 볼까요?
어, 네네.
네, 우선 양파를 썰어 볼 텐데요. 아, 양파가 큼직하네요. 실하네요.
아, 네.
햇양파지요? 네, 양파는 한 반 개 정도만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양파 썰어서 양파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네.
당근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버섯 같은 것도 이제 쓰셔도 되고요.
음,
그런데 당근을 색깔로 조금 곁들여 보려고 당근도 네.
네네.
당근은 뭐 많이 안 들어가도 되고요.
네.
색감으로 조금 들어갑니다. 여기에 이제 대파 썰은 거.
재료 완전 간단합니다.
네, 간단합니다.
네.
그리고 고기만 사시면 돼요. 네, 이 고기가 이제 길잖아요.
아, 네.
불고기 감이라도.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 사 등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또 한우라고 그러니까 고기 써는 것만 봐도 이게 군침이 흐르네요.
아, 네. 그렇죠? 네, 여기에 고기 썰어서 준비가 됐고요.
<laughs>
우선 여기에 저는 청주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아, 청주. 네.
그다음에 저는 설탕을 좀 덜 넣는 대신에 배즙을 넣어요.
아, 아, 배즙이요?
지금 여기에 배가 배즙 사분의 일 컵인데요.
아, 네네.
한 세 숟가락 반 정도 돼요.
네네.
배가 만약에 없다 그러시면 요즘에 배주스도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걸로다가 쓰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 네, 부드러워서 네, 그리고 이제 자연의 좀 단맛이 좀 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요거 먼저 좀 이렇게 재워 놓으시면 이렇게 배즙하고 청주가 양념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미리 이렇게 고기에 재워 놓으시면 훨씬 더 잡내도 없애주고 부드러워져요.
음, 그럼 고기도 더 부드러워지겠네요. 어, 음, 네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양념을 만들면 되거든요. 그래서 불고기 양념하면 뭐 다들 아시잖아요.
아, 네.
저는 이게 양조 간장인데 사백 그램 정도 양이면은요, 간장은 세 숟가락에서 세 숟가락 반 정도 쓰시는데 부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면 좀 더 넣으셔도 되고요.
네. 아, 어, 더 넣고.
부재료가 좀 덜 들어간다 그러면 간장을 조금 이제 줄이시면 되니까 조절하시면 돼요.
음, 네네.
그 다음에 저는 마늘이 두 큰술이 들어가요.
마늘.
우리 한국 사람들은 마늘 모든 양념에 다 넣으시잖아요.
그쵸.
이게 이제 맛도 좋게 해주기도 하지만 이 마늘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건강에 정말 좋은 대표적인 양념 식재료 중에 <laughs> 맞아요.
건강에 좋죠. 남자 정력이 좋다고. <laughs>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그리고 마늘이 많이 들어가면 훨씬 더 이렇게 깊은 맛도 주잖아요.
어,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마늘을 오늘 두 스푼 들어갔는데 난 그래도 마늘이 좀 너무 강한 게 싫다 그러시면 줄이셔도 돼요.
예.
더, 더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됩니다.
아, 네네. 더 넣어도 되고, 어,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설탕은 반 큰술 정도만 넣습니다. 왜냐면 아까 배즙이 들어가서.
음, 아까 배즙이 들어가서, 네네.
그래서 지금 설탕 좀 들어갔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에 깨소금 한 스푼 정도 들어가고요.
아, 깨. 네.
그 다음에 이제 후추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뭐 한두 꼬집씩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후춧가루. 네. 네네. 음, 네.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네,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습니다. 양념 해 놓으시고 여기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재우시면 됩니다.
아, 섞어주나요, 또? 음, 아, 재워놓는군요.
네네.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좀 재워 놓으시면 더 좋아요.
네네.
그럼 훨씬 더 연해지고 또 이렇게 잡맛도 없애지고 그러니까.
음, 네. 아, 그쵸.
네. 너무 간단하죠.
아, 이거 뭐,
그런데 불고기는 또 집집마다 맛이 다 다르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하시는 방법도 조금씩은 다르고.
오늘 이종님 표를 만들어 보시면 또 굉장히 맛있는, 아, 그런 불고기를 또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종 스타일로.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양념하실 때는 고기가 붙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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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간이 골고루 안 될 수 있어서 요거 하실 때는 이렇게 풀어가면서, 네, 그래야 이제 깊숙이 간이 잘 배이니까.
아, 음, 골고루 풀어서, 아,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양파하고, 네, 네, 네네, 양파하고, 네, 당근도.
네. 아, 양파도 넣고 같이 버무리나요? 아, 당근도.
네.
음, 아, 미리 다 이렇게 재워놓은 다음에 또 버무려 놓는군요.
네네.
볶을 때 훨씬 편하겠네요.
그렇죠. 파는 뭐 안 양념 안 하고 나중에 이제 고기 익은 다음에 넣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종임 스타일의 양념에 또 옥사부 대표님께서 이렇게 손맛을 얹어주셔서 네, 최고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최고입니다. <laughs> 아, 제가 영광입니다.
네.
또 이렇게, 아, 직접 양념해 주신 걸 제가 또, 어, 버무려 놓고.
네. 음, 네.
다 됐나요, 이 정도면?
네네. 뭐 웍에다 볶으셔도 되고 이런 그리들에다가 볶으셔도 되고요.
네.
집에서 보통 하실 때 보면 이제 팬을 달구지 않고 넣으시면 이 고기가 들어가면 온도가 떨어지잖아요.
아, 그렇죠.
원래 불고기는 직접 석쇠나 직화로 구워야 사실 불맛도 나고 맛있는데 집에서는 그게 어렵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라이팬을 쓰는데 프라이팬을 뜨겁게 달구셔서 넣으셔야 그래도 불맛도 더 나고 물도 덜 생겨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볶으실 때에 그렇게 볶으시면 됩니다.
아, 그럼 팬을 좀 두꺼운 거 쓰면 좋겠네요.
네, 두꺼운 팬 쓰면 더 좋지요.
음,
그래서 이런 그리들 같은 게 있으면 직접 이제 식탁 위에서 뭐 블루스타든 뭐 이렇게 놓으시고 직접 해서 드시면 더 맛있지요.
네네. 음, 네네. 달군 다음에.
네. 지금 이제 아주 따끈한 열기가 올라왔거든요.
어,
그러면 여기에 네. 소리가 이렇게 날 정도로 뜨겁게 달구셔야 됩니다.
어, 네.
네. 지난번에 저희 이종임 스타일 채널에 오셔서 마파두부 해주셨잖아요.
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도 다 이렇게 댓글 보니까 같이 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너무 반가웠다고.
<laughs> 그러게.
<laughs> 네.
전에 기능장 모임 때 선생님 뵈가지고 제가 또 부탁을 했죠.
네네.
아, 선생님도 유튜브 하시니까 제가 서로 한 번씩, 어, 어떠시냐.
그렇죠. 서로, 예. 네.
그래서 어, 또 굉장히 또, 어, 흔쾌히 또 응가를 해주셔가지고 또 재밌게 찍고 왔습니다.
네. 그럼요. 네네. 네. 네. <laughs> 회를 달궈서 센 불에다가, 네.
<laughs> 어, 네. 아, 이거 벌써 냄새가 올라오는데요.
네.
어, 센 불 하니까 물이 확실히, 네, 물이 안 나오네요.
센 불에서 하니까 확실히 안 나오죠. 근데 세지 않으면 고기에도 수분이 있으니까 물이 많이 나와요.
네네. 음, 집에 있는 화력이 좀 약하긴 하지만, 그, 달군 다음에, 팬을 뜨겁게 달군 다음에 하면은, 어, 최대한 효과.
그래서 센 불에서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센 불에서, 네, 달궈서. 네네. 네. 네, 그래도 하나도 안 달라붙어. 왜냐하면 고기가 들어가면 온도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뜨겁게 달구셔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금방 되네요.
네, 여기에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지만 파불고기라고 해서 요 파가 좀 들어가면 개운하고 좋아요.
네. 아, 어,
고기가 다 익은 다음, 왜냐면 파는 바로 숨 죽어서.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이대로, 이대로 지금 딱 먹어도 되겠네요?
고기랑. 네네, 이렇게 해서 드실 때 파하고 같이 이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살짝 또 섞어서 하셔도 좋고, 이렇게.
네. 섞어서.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안 섞을 것 같아요.
네. 안 섞을 것 같아요? 네.
예, 왜 이게 일단 모양이 이쁘니까 딱, 그리고 파는 또 생으로도 먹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따가 또 얹을 거 따로 옆에다 준비 딱 해놨거든요.
아, 네네.
네.
금방 다 됐네요. 센 불이니까.
네, 다 됐습니다. 네.
어, 이제 어디 그릇에 담나? 아니면 이대로?
네, 그릇에다가 제가 담겠습니다.
네.
네. 그릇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중국 그릇만 있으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그릇을 준비했더니 어, 중국 냄새 너무 나는데요?
<laughs> 네. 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한 사백 그램 하시면 한 삼, 사 인분 가족 드시기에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저희 집은 딱 일 인분입니다.
아, 그러세요?
<laughs> 우리 큰애가 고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네. 이렇게 해서 파채를 토핑으로 이렇게 얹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도 불고기 드실 때는 이렇게 쌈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제 이종임 스타일에서 view가 굉장히 많이 나온 쌈장인데요.
아. 아, 쌈장이요?
이 쌈장에 마늘도 이렇게 굵직하게, 그다음에 또 견과류, 청양고추 이런 거를 큼직하게 썰어가지고, 이거는 굳이 고기 드실 때 마늘이나 이런 거 따로 필요 없어요.
어. 아.
여기 다 큼직하게 썰어서 들어져 있으니까.
음, 여기 다 있으니까. 야, 이 쌈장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여기
이거를 또 궁금하신 분, 분 계실 거예요. 야, 그래.
그러시겠죠?
그럼 이거 쇼츠에 있으시다고 그랬죠?
네. 네네, 맞아요.
아, 그럼 선생님의 그 유튜브 들어가셔서 쇼츠 보면 이게 있습니다.
네. 음. 네.
view가 되게 백만이 넘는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싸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인기 되게 좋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배워보세요.
근데 이제 그냥 이렇게 싸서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마늘 큼직하게 썰었고요.
오, 네네네.
견과류도 여기 그 아몬, 아몬드랑 땅콩이랑 뭐 잣이랑, 네, 그리고 여기에 청양고추도 들어가고요.
아, 견과류도 있어요? 야, 이것도 보통 쌈장하고 다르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싸서 드시면, 네네, 네.
아, 이거, 이거 저, 저 주시는 겁니까? 아, 이거.
이거를 제가 싸드리긴 그렇고 한번 이렇게 접어서.
<laughs> 양이 많은 것 같은데, 한번.
<laughs> 네. <laughs> 양이 많나요? <laughs> 음.
어. 음! 와.
그래도 이제 그냥 불고기의 느끼한 맛만 있는데 여기에 파가 좀 듬뿍 들어가서 훨씬 더 좀 개운한 맛도 있고요.
예.
쌈에 싸서 드셔야 고기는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진짜, 와. 이 불고기 진짜 맛있는데, 이 쌈장까지 하니까 최고네요.
네. <laughs> 네.
어, 오늘 불고기 너무 좋은데요?
네.
아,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어, 일단 불고기가 재료가 많지가 않잖아요.
음. 음.
굉장히 쉽고 볶는 시간도 얼마 안 걸리니까 집에서 정말 맛있게 또 쉽게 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이렇게 나오셔갖고 이렇게 좋은 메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 그리고 이종임 선생님의
옥사부티비도 응원합니다. 네. 이종임 스타일 채널.
아, 이종임 스타일 채널, 아, 거기도 꼭 들어가셔가지고요.
네. 네.
특히 쌈장도 한번 배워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쌈장 배우다 보면 다른 게 또 굉장히 좋은 그런 콘텐츠가 많으니까 많이 들어가서 구경해 주시고요.
네. 네.
오늘 이 불고기 꼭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시고요. 맛있게 아, 드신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댓글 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아, 저희는 또 다음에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